제사 회 한일 가왕전에서 방송된 강렬하고 잊을 수 없는 무대는 아이 가수 김다현의 공연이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을 놀라게 만들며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유명한 전문가인 마츠자키 시게루 선배는 정서주의 무대에 대한 평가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정서주의 미래에 약속된 재능이라고 소개하며 그의 무대가 이 대회에서 본 것 중 가장 훌륭하다고 칭찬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서주의 무대는 기적적이고 놀라운 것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일해왔고 많은 인상적인 무대를 보았지만 김다현의 무대는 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것은 너무나 전설적이어서 다른 평가를 내릴 수 없다고 느낍니다. 이 칭찬은 정서주의 산업 내 최고의 전문가로부터 인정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높은 잠재력과 능력을 모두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는 정서주의 재능과 성격에 대한 깊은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정서주의 자연스러운 재능뿐만 아니라 배움에 대한 의지와 꾸준한 연습 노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정서주를 뛰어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마츠자키 시게루는 정서주는 단순히 자연스러운 재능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배움에 대한 의지와 매일의 꾸준한 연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를 무대에서 빛나게 하며 선생님의 지도 없이도 잘 표현할 수 있게 합니다. 그는 재능과 노력으로 모든 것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서주에게 재능 및 노력에 대한 신뢰로 마츠자키 시게루는 한일 가왕전에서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이것은 마츠자키 시게루가 정서주를 존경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재능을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것을 보여줍니다.